반갑습니다. 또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가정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넘치길 바라고 또 식구들 모여서 같이 예배드리는데 하나님께서 함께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귀한 주일을 맞습니다. 우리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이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또 얼굴과 얼굴을 대하기까지 주께서 선하게 이끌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피해가 없도록 도와주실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과 같이 은혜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6장 19절부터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네 보물이 있는 그곳에는 네 마음도 있느니라. 아멘. 제가 좋아하는 취미가 여러분 뭔지 아시죠? 물론 뭐 가느냐 못 가느냐 문제는 다른 문제입니다만은 제가 낚시도 좋아하고 뭐 조개 잡는 것 이런 것도 좋아합니다. 또 차를 고치는 것 이것도 좀 좋아합니다. 근데 얼마 전에 새 차 사고 난 이후로부터는 뭐 차 고치는 게 별로 없어졌습니다만은 아직 헌차 한 게 있기 때문에 차 고치는 것도 좀 좋아합니다. 날이 그래서 그렇지 못 나고 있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또 취미 가운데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제가 서예도 하고 서각도 하고, 여러분 근데 그 공통점이 뭔 줄 아십니까? 제가 이렇게 가만 인생을 뒤돌아보는 시간을 이렇게 가지면서 내가 갖는 취미들은 보통 다 상당히 뭔가 생산적인 것이 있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물론 서예는 좀 다릅니다. 서예는 좀 다르지만은 뭔가 좀 쉽게 얘기한다 그러면 아마 돈이 되는 것, 아마 그렇게 좀 냉정하게 표현하더라도 그런 표현이 더 맞으리라 그렇게 생각됩니다. 기왕 하는 일 수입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돈이나 아니면 다른 물질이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창세기 3장에 아담과 이브의 사건이 나옵니다마는 인간이 범죄한 이후로 이마에 땀을 흘려야 우리가 되고 또 수고의 떡을 먹게 된다고 하는 것을 말하지 않습니까? 어떤 의미에 본다 그러면 그게 상당히 본능적인 일입니다. 아이고 제가 뭐 돈만 밝히는 사람이다, 그게 아니고 제 스스로 생각해 볼 때에 참 인간 욕구에, 아주 기본적인 욕구에 아마 충실한 인간의 한 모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것처럼 그 예배 후에 우리 헌금하지 않습니까? 헌금할 때 흔히들 일반적인 목사님들은 이 보잘것없는 물질을 하나님께 바칩니다. 그런 설명을 하면서 기도합니다만은 저는 한 번도 그렇게 안 합니다. 땀 흘려 번 귀한 물질을 우리 마음과 함께 하나님께 드립니다. 땀 흘려 번 귀한 물질. 그러니까 이 물질이 귀하다고 하는 의미가 아니고 사실은 거기에 우리의 땀이 들어가고 눈물이 들어가고 정성이 들어가서 물질을 얻은 것입니다. 그런 의미로 썼습니다. 오늘 봉독한 말씀 그 바로 앞에는 구제와 기도 그리고 금식에 관한 얘기가 나옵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종교 생활의 큰 세 가지 얘기하고 있는데 바로 구제와 기도와 금식. 근데 오늘 봉독한 말씀은 땅의 보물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걸 쌓아두지 말라. 이 말은 이 땅의 보물이라고 하는 것은 물질 아니면 또 하늘의 것과 좀 반대되는 대조되는 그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돈, 또 아니면 세상적인 명예, 인기, 뭐 도적이 가져갈 수 있는 것, 아니면 또 뭐 그렇지 않더라도 없어져 버릴 것, 이런 것을 설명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을 하늘에 쌓아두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생활인 이 구제와 기도, 금식, 이것은 은밀히 해야 될 것은 말할 것도 없지만은 땅의 생활도 거기에 얽매여서 급급하며 살지 말라, 그런 의미가 그 속에 담겨 있습니다. 여러분, 돈은 선한 것입니까? 악한 것입니까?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라고 하는 말도 나옵니다만은 어떻습니까? 돈이 나쁩니까? 좋습니까? 아니면 선합니까? 악합니까? 지난번에 유대인에 대해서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그 미국 방송을 들어보니까 그 이번 바이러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죽은 사람 가운데 특별히 유대인들이 많다고 하는 설명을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의 죽은 자가 아닌 확진자 가운데는, 그래서 미국의 확진자는 많은 수가 유대인들이 있다 하는 보도를 보았습니다. 첫째는 회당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몬트리올에 있는 유대인들도 확진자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 가운데 특별히 유대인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건 안식일 날 저들이 회당에 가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가운데 그 확진자가 있어서 퍼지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죽어도 회당을 열어야 된다, 그렇게 주장한 사람이 있었다고 하는 것과, 두 번째로 이유 가운데 하나는 그 유대인들은 대가족 제도를 지금도 많이 유지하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근데 미국에서 보도된 내용은 그런 의미보다는 빈민가들이 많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말해 유대인들은 다 부자로 살 것 같이 생각되지만은 빈부의 격차가 아주 심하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이 그 세계 금융업의 주도권을 쥐고 있어서 아마 금융업으로 세계를 지배하는 그런 민족이 바로 유대인 아니었습니까? 이 사람들은 원래 영국에 있을 때에 영국에 있는 유럽에 많이 있었습니다만 영국에 있는 그 유대인들이 영국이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온갖 식민지가 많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에 저들이 가졌던 아주 보수적인 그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기에 영국의 그 그리스도인들이 생각하기에 돈은 악한 것이다. 돈은 나쁜 것이다. 그렇게 생각해서 돈을 교회 헌금 세는 일도 유대인을 불러다가 셌습니다. 왜냐하면 너희들 유대인 너희들이 예수를 저주하지 않았나? 예수를 십자가에 매달지 않았냐? 그러니까 너희의 고난을 받아도 마땅하다. 이렇게 해서 유대인들을 주일날 데리고 와서 그 돈을 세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은행에 돈 관리하는 것도 유대인에게 맡기고 헌금 세는 것들, 이런 것들 돈 맡아서 하는 일들을 유대인들에게 시켰습니다. 또 땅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현금을 많이 관리하게 되었는데 로스차일드 같은 사람들이 아주 금융가에서 큰 지배력을 형성하게 되었던 것을 봅니다. 사실 그런 돈이 악하다고 하는 이런 가치관 때문에 영국에 있는 많은 기독교인들, 뭐 대부분 다 크리스찬이었죠. 뭐 그 당시에는. 근데 그런 사람들이 돈과 거리를 하면서 손대지 못하게 했는데 이런 일들 때문에 세계 금융업을 유대인들이 잡게 되었습니다. 사실 돈은 선한 것도 아니고 악도 아닙니다. 그냥 돈입니다. 돈입니다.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서 혹은 사용하는 어떤 용도에 따라서 다를 뿐입니다. 이 돈을 선한 일에 사용하게 되면 선한 것이 되고 나쁜 곳에 사용하면 악한 것이 됩니다. 중요한 것은 이 돈을 어떻게 다루느냐 하는 인간의 모습이 더욱더 중요한 것입니다. 한데 이 돈은 아주 돈을 취하는 데 있어서 이게 아주 매력이 있다고 하는 것이 큰 문제입니다. 인간이 어떤 본성적인 것이 있는데 그런데 특별히 돈에 대해서 매력이 자꾸 많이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돈 버는 일은 첫째로 재미가 있고 그 다음에 돈 버는 일은 매우 중독성이 있어서 자꾸 하지 않으면 뭔가 허전하게 느끼게 됩니다.
흔히 가게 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듣습니다. 돈을 벌면 피곤해도 피곤치가 않다. 근데 돈이 벌리지 않으면 아무 일 하지 않아도 너무 피곤해서 힘들다. 그런 얘기를 듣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전에 고동줍기, 고동을 줍는 일에 간 적이 있습니다. 해가 서서히 떨어질 때쯤 하면 고동도 또 많이 나오더군요. 근데 해가 떨어져 물이 잘 보이지 않아도 라이트 켜고 그냥 악착같이 고동을 잡기도 합니다. 냇가에 물이 있는데 그 물이 너무 차서 발이 시려워도 그 시려운 줄 모르고 그냥 악착같이 불을 켜고 그 고동 줍기를 합니다. 소라도 줍기도 하고 그렇게 되지요. 이만큼 이 뭔가 얻는 것, 물질을 얻는 것은 재미도 있고 상당한 중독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욕망이기도 합니다. 톨스토이 작품 가운데 사람은 얼마의 땅이 필요한가, 사는데 얼마의 땅이 필요한가, 그런 제목의 글을 여러분이 잘 아실 것입니다. 제 기억에 주인인지 아니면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한지 그 모르겠으나 어쨌든 주인이 그 종에게 얘기합니다. 내가 해 뜰 때부터 시작해서 해 질 때까지 네가 발바닥으로 밟는 땅을 너에게 주마. 그렇게 약속합니다. 그 다음날 아침 새벽같이 일찍 일어나서 해 뜨기 전부터 기다리고 있던 이 종은 해가 뜨자마자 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해가 질 때까지 달려서 달려서 조금의 땅이라도 더 차지하려고 돌고 돌아서 해가 질 때까지 겨우 도착하게 되었는데, 도착했을 때 힘에 겨워서 지쳐서 죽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가 한 평의 땅에 묻히게 됩니다. 사람은 얼마의 땅이 필요한가? 거기에 대해서 사람은 한 평의 땅밖에 소유할 수 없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탐욕의 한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인간의 탐욕의 한계가 너무 없기 때문에 자기 죽는 줄 모르고 뛰어다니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기껏 정말 차지할 수 있는 것은 한 평밖에 되지 않는다. 근데 돈이나 물질은 참 매력적이어서 마치 마약과 같이 더 모으길 원하고 더 악착같이 모으게 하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이것이 돈의 매력이고 더 정확하게 말한다고 하면 인간의 깊은 죄악된 본성이라 그렇게 볼 수 있지요. 매우 본능적이고 습관적으로 찾게 만드는 그런 힘이 있습니다.
이것이 인간이기도 합니다. 물질의 노예, 돈의 노예, 세속적인 명예의 노예로 살아가기 쉬운 것이 인간인데, 이런 인간을 향해서 주님은 하늘의 상을 쌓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쌓으라. 이 말은 너희 그 땅에 있는 것들에 목매이지 말라 그런 얘기지요. 자유롭게 살아가라 그런 말이지요. 거기에 몰두하다 보면 인간성이 상실되기 쉬운 것이다 그런 얘기를 합니다. 목사가 되니 종종 보게 되는 것, 집안을 좀 속속들이 보게 되는 일들이 많이 있지요. 한국에 있을 때입니다만 아주 부자 집안이 있었습니다. 장례식에 집례를 하러 갔는데 그 아버지가 돌아가시자마자 아들 넷이 있었는데 넷 아들이 장례 절차 다 끝나기도 전인데 서로 싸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 저렇게 해야 되냐. 심지어 자식들이 교회를 다니는데 다른 교회 다녔던 것 같습니다. 그 다른 교회 다니는데 자기 목사님께서 오셔서 집례를 해야 된다 그렇게 막 주도권을 주장하면서 그것부터 싸우기 시작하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거기다가 며느리까지 가세하게 되니까 이건 참 가관이었습니다. 돈이 뭐길래 그 귀중한 우애를 버리고 마는 겁니까? 이게 다 돈의 노예입니다. 어떤 분 얘기를 들었는데 자기 아들이 자랄 때 독립성을 키운다고 해서 학비도 내가 벌도록 하고 자기 아들이 벌도록 하고 또 아르바이트 해가면서 대학도 다 공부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모든 것 지원한 걸 다 중단시킵니다. 그렇게 키웠는데 키우고 보았더니 다 자라서 아들이 부모를 찾아오지 않더라고 하는 얘기, 남남이 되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성경에 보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돈을 남용하는 것도 문제이지만은 그 돈으로 말미암아 관계를 깨는 것까지 되는 것은 참 심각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것도 큰 문제입니다. 지나치게 물질에 대해서 그렇게 집착하는 것도, 또 너무 공급하지 않는 것도, 나누지 않는 것도 그것도 잘못이라 생각됩니다. 돈의 노예들에게, 돈의 노예가 된 사람들에게도 자유를 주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돈은 어느 정도의 자유를 우리에게 보장해 주지 않습니까? 냉정하게 얘기해서 돈이 뭐 필요 없다, 그런 얘기를 좀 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돈이 적당히 있으면 우리를 편하게 만들고 좀 자유롭게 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사람이 돈 있을 때 돈 좀 쓰는 것이 어떻습니까? 사고 싶은 것일 때 좀 사는 것도 정당한 것 아닙니까? 너무 극단적으로 자꾸 생각해서 돈은 나쁘다 그렇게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옳지 않습니다. 여러분, 종종 얘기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무책임한 성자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자기는 돈에 손 안 대는 것 같아서 아주 거룩하게 돈하고 그리 먼 척하지만은 책임을 져야 될 부분에 있어서는 책임지지 않게 되니까 무책임한 성자가 되기 쉽습니다. 그것 큰 문제입니다. 큰 문제입니다. 어려울 때 나가서 일하는 것도 필요한 일이지요. 돈 버는 게 잘못된 것 아닙니다. 또 반대로 너무 궁색하면 찌든 삶의 노예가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돈이 부족하게 되면 찌들게 되고 너무 궁색한 삶을 살게 되어서 자유를 잃어버리게 되는데, 너희가 갖고 있는 이런 재물을 통해서 그들을 살리는, 자유케 하는 일에 사용하도록 해라. 그것이 하늘에 쌓는 일이다. 그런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돈에 눈독이 올라서 정신없이 돈을 모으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고 그것으로 위세를 부리는 사람도 많이 있었습니다. 돈 있는 사람은 큰 소리를 치고 또 어깨에 힘을 주고 또 말을 해도 권위를 갖게 되고, 반대로 가난한 사람은 위축된 삶을 살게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자유롭게 그렇게 살고 남도 자유롭게 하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말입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재판하는 일에 있어서 유전무죄, 무전유죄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죄가 없고 또 돈이 없으면 유죄 판결을 받는다, 그런 말이지요. 이런 불평등과 또 부조리한 세상에 대해서 판결을 굳게 하는 그런 세상에 대해서 하늘에 보물을 쌓아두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기도 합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돈이 우리의 얼굴인 시대에 우리는 살아갑니다. 여기에 대해서 영적 질서를 갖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 일입니다. 잠언 30장 7절부터 9절까지 솔로몬의 그 간곡한 기도가 나옵니다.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하나님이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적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그렇게 솔로몬은 얘기합니다. 헛된 거 거짓말하지 않도록 해주는 것 간절한 기도가 하나이고, 그 다음에 부하게도 말고 가난하게도 말게 해달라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부하게 되면 그 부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쉽고, 그렇죠. 돈이 자기 하나님이 되니, 그렇지요. 반대로 가난에 대해서 도적질하게 되면 하나님 이름에 누를 끼친 것 아닙니까? 또 세상 사람들이 조롱하게 될 것 아닙니까? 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아니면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그런 조롱을 받게 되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부하게도 마옵시고 가난하게도 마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드린다고 하는 겁니다. 물론 솔로몬이 왕이었는데 자기 가질 것 다 가졌으니 그렇게 기도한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사실 이 솔로몬은 백성들의 형편을, 숱한 백성들의 형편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것을 보면서 지켜보았던 이 솔로몬은 지혜로운 기도를 하는 겁니다. 돈에 눈이 멀어서 가정과 우정 이런 것들 다 뒤로 하고 정신없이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이 있고, 또 양심을 뒤로 하면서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도 많이 보았습니다. 또 반대로 돈을 쓰고 싶어도 가난해서 일의 노예가 되고 하루 벌어서 겨우 하루의 삶을 사는 백성들도 많이 보았는데, 이런 일들에 대해서 솔로몬은 하나님께 간곡하게 기도하는 바이기도 합니다. 그런 삶에서 노예가 되지 않으려면 하늘 창고에 보물을 쌓으라고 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물질에 또 보물의 노예가 아니고 자유함을 갖고 사는 그런 삶을 살고 있는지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뭐 있습니까? 그것 가운데 하나는 내가 갖고 있는 소유, 아니면 내가 귀중하게 여기는 것들, 이런 것들을 언제든지 또 필요한 일이나 필요한 사람에게 기쁨으로 기꺼이 줄 수 있느냐, 이것을 점검해 보면 됩니다. 됩니다. 쉽지 않지만 이런 세계로 나아가는 것이 신앙 아닙니까? 내가 지금 가장 귀중하게 여기는 것 무엇인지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남을 위하여 아낌없이 사용할 수 있는가? 뭐 달리 신앙적으로 얘기한다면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면 드릴 수 있는가?
더 뭐 하나님까지 나올 것 같고 이웃에서 하나님께서 야 이거 바쳐라 그럴 때도 있지만은 하나님은 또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이 와서 이거 꼭 필요합니다. 그렇게 얘기할 때 기꺼이 드릴 수 있는가? 그런 얘기인데 쉽지 않은 일입니다. 이런 쉽지 않은 선택에 있어서 기꺼이 아이고 하나님 원하시면 드리지요. 이런 마음의 넉넉함, 이런 사람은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자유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태어날 때 빈손으로 와서 다 놓아두고 하나님 부르시면 떠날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질은 또 명예는 우리에게 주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잡으려고 가는 우리의 삶이 아니고 물질이나 명예가 있을 때 그것이 우리의 뒤를 따라오도록 살아가는 주도권을 우리가 주면서 우리 마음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리는 것, 그것이 참 중요한 일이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인 줄 알아서 덤으로 얻은 것으로 알아서 언제든지 하나님을 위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돈은 자기가 벌고 싶다고 벌어지는 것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잘 담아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돈도 벌릴 때 마구 쓰는 것 아니고 벌릴 때 잘 모아두는 것이고 어려울 때 조금씩 쓰는 것이 필요한 일입니다. 주실 때 흥청망청 쓰게 되면 남는 것이 없습니다. 어떻게 자기 마음대로 다 쓰고 남을 돕는단 말입니까? 자기 쓸 것 다 쓰고 또 자기 즐길 것 다 즐기고 다 할 것 다 하면 남을 도울 기회를 다 잃어버리고 맙니다. 자기 것을 아껴 쓰면서 관리를 잘 해야 남을 도울 수 있는 자리에 섭니다. 우리는 물질의 청지기니까 물질을 잘 관리하는 것도 우리의 의무이기도 합니다. 교회 헌금에 대해서 인색한 경우도 많습니다. 뭐 11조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뭐 그런 논란하고 있습니다만은 그건 지난번에 말씀드렸으니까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만은 자기 것에는 마음대로 쓰면서 자기 자식은 펑펑 쓰면서 자식에게는 펑펑 쓰면서 하나님께 바친 일에는 부들부들 떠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헌금 드리는 것, 특별히 그 11조 드리는 것은 자유인의 선포이기도 합니다. 이것 모두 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나는 이 물질의 노예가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최고의 선물을 이것을 기꺼이 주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주신 것에 대한 감사와 기쁨의 표현이 선물입니다. 쓰다가 버리는 것 드리는 것 아니고 최고의 것을 드리는 것. 그 최고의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돈, 명예 다 있겠습니다만은 사실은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 그것이 주님께서 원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장 귀중한 마음을 주님께 담아드리는 것. 그것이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과 같습니다. 꼭 물질이나 돈이나 뭐 그런 눈에 보이는 것 아니더라도 우리의 가장 귀중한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것이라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꼭, 꼭 돈이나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고 정말 우리 귀중한 마음, 이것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 그래서 내 시민권이 하늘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부르시더라도 나는 다 놓고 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참으로 부유한 사람입니다. 이것을 하늘에 쌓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이 땅에 살면서 귀한 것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귀한 것을 기꺼이 하나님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점검해 보고 그렇지 않으면 내게 무슨 문제가 있는지 점검해 보면서 주님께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사 이 땅에 살면서 자유인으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바이러스가 많이 해제된 것 같습니다. 해제됐는데 사실은 이 환자들은 더 확진자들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마도 뭐 더 이상 대책이 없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통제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푸는 것 같은데 할 수만 있건 그래도 마스크를 꼭 끼고 다니고 또 조심해서 그렇게 다니는 게 좋겠습니다. 너무 그 말 동조하지 마시고 아직까지 거리두기를 열심히 좀 잘 하시는 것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또 다시 만날 때까지 또 만나기를 위해서 더 많이 기도해 주신 여러분 되시고 종종 올리고 있는 성경공부 여러분도 자꾸 많이들 자꾸 귀에 익도록 그렇게 공부하시면 아마 좋은 시간 되리라 생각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